어, 요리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사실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그렇거든요. 그리고 막 여기서 만들어가 집에 가져가는 것도 그렇고, 그러니까 아예 이제 우리 선생님이 하시면서 만드는 걸 여기서 시식해 보시고, 그래가지고 집에 가셔서 제가 지금 레시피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그거 만드는 방법하고 다 드리잖아요. 예, 이걸 보시고 이제 집에 가셔서 하시면.
또 이래 뭐래 먹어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계속 하면 보면 좋지.
제가 이제 레시 요거는 제가 계속 한 장씩 드릴게요. 올 때마다. 아유,
아, 생년월일 옛날 사람들은 시를 정확하게 몰라가
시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아침 먹고 이거 음력 양력.
저녁 요 음력.
아, 음력. 이름을
저렇게 잘 나가려면 지금 못한데 제가 집에서 다 해본 거거든요.
이십오.
요래 가지고 살짝
예.
말고 음식 때문에 그러고 기름은
요래가지고 한 번 더 데워도 돼요.
예, 그래가 렌즈에 살짝만 데우면 요 양념 속도가 위에 되어지기 때문에 양념이 적절하게 가야 잘 돼요.
빨리 이십 밀리리터고 드시고
고기에는 밑간밖에 안 했기 때문에.
그러니까 예, 예.
예. 고기는 중간에 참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요. 제가 해보니까.
여덟 시 반, 여덟 시 삼십 분인가 삼십 분.
마늘은 전혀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담백해요. 오히려 고기가.
그러니까
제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성향이. 아, 그렇구나.
저녁 여덟 시 반인가.